지난 12일 한 시민의 제보가 도착했습니다. 자신을 시민언론 더탐사 구독자라고 밝힌 이 시민은 한국 와이퍼 노동자들의 파업 선전물을 보고는 도저히 지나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일본 기업의 소위 먹튀로 노동자 280여 명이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어야 하는 현실에 분개했기 때문입니다. 한국 와이퍼, 세계적인 자동차 부품 기업인 일본 덴소가 100% 출자한 한국 자회사입니다. 한국 와이퍼가 생산한 와이퍼는 덴소의 한국지사인 덴소 코리아를 통해 현대 기아자동차에 납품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2018년부터 별다른 이유 없이 수주 물량이 줄어들면서 계획된 적자, 기획 청산 의혹이 일었습니다. 한국 와이퍼 노동자들은 지난해 사측과 고용안정협약서를 체결하고 물량 확보를 비롯해 회사 청산, 매각, 공장 이전 시 노동조합과 반드시 합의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 협약서는 모회사와 계열사인 일본 덴소와 덴소코리아가 연대 책임까지 지기로 했지만 사측은 지난 7월 합의 9개월 만에 회사 청산 계획을 일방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대로라면 내년 1월 8일이 되면 노동자들은 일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살을 애는 듯한 추위에도 한국 와이퍼 폐업 철회를 촉구하며 15일 기준으로 39일째 목숨을 건 단식 투쟁 중인 최은미 금속노조 한국와이퍼 분회장과 이규선 금속노조 경기지부장을 만났습니다.
7월 7일 회사가 기만적인 청산 계획을 발표하고 난 뒤에 저희들이 이 투쟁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라는 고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냥 이제 법적 투쟁으로 가게 되면 사실상 덴소코리아의 사용자성을 인정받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사회 이슈화 투쟁을 통해서 이 문제를 여론화시켜서 사회적 힘으로 좀 돌파해보겠다라는 고민했던 과정이 있고요. 그래서 9월 19일 MBC 뉴스 보도를 시작으로 일본 덴소 자본의 한국에서의 어떤 만행들에 대해서 좀 밝혀내고 국정감사를 통해서 한국 와이퍼의 대량 해고 문제가 사실은 일본 덴소라고 얘기하는 덴소 자본이라고 하는 외투 자본의 문제임을 좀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과정으로 만들자라는 고민이었고요. 이 과정에서 사실 뜻하지 않게 정부와 여당 쪽에서 당시에 MBC 특별근로감독을 밀고 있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끼워 넣기 비슷하게 한국 와이퍼가 특별근로감독을 받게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예. 하지만 결국 이 끼워 넣기식 이 특별근로감독이 한국와이퍼의 실질적인 불법 대량 해고를 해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형식적으로 제기되었기 때문에 결국 한국와이퍼 처벌 정도로 끝나는 문제로 결론이 나게 되면 이 모든 청산을 기획하고 고용협약을 위반하고 대체 생산을 하고 있는, 불법적인 대체 생산을 하고 있는 덴소코리아에 대한 처벌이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긴급하게 저희들이 단식이라는 극단적인 어떤 방식의 투쟁을 결의하고 특별근로감독이 끝나기 전에 이걸 사회 이슈화를 다시 해야겠다라는 고민 속에서 저희 지부장님과 제가 단식을 결의하고 이렇게 단식 농성장을 차리게 됐고요. 그에 따라서 저희 조합원 동지들도, 저희 조합원들도 사태 심각성을 좀 많이 이제 깨는, 그리고 이 문제가 우리의 생존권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사회 구조적 문제임을 좀 많이 자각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좀 투쟁의 결의를 세울 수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단식 농성과 동시에 총력 투쟁으로 전개하면서 거의 총파업에 가까운 파업을 전개하면서 지금 국회 앞, 그리고 고용노동부 앞, 그리고 실제로는 매각이 되고 있는데 이 매각처, 매수업체 앞에서 선전전을 진행하고 있고, 춥거나 덥거나 심지어 새벽에도 안산역에서 이 고가다리 위에서 한국와이퍼를 살려달라는 이런 외침을 하면서 하루하루 힘들지만 그래도 열심히 투쟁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사실상 굉장히 고용이 불안정한 상태가 될 것이다라고 예상했던 시점이 2018년도였고, 2018년도에 그 이후로 저희들이 노동조합을 만들었습니다. 2020년도에 물량이 줄어드는 과정이 아주, 아주 눈으로 확연하게 보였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2020년도에 처음으로 고용안정투쟁을 전개했고, 회사가 다시금 신차 수주를 하겠다, 물량을 확보하겠다라는 약속을, 그리고 정리해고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했던 과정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1년 청산을 기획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희들이 내부적으로 정보를 입수하게 되면서 고용합의서를 애초에 어길 생각으로 이제 기획청산 준비하고 있구나라는 문제 제기를 하면서 2021년 또 고용안정투쟁이 시작이 되었고요. 그 과정에서 고용안정협약서를 맺었기 때문에 고용안정협약서의 핵심 내용은 청산에 대해서 노동조합과 협의해야 된다라는 조항도 있지만 이 조항을 지키기 위한 여러 가지 규제 방안들을 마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덴소코리아, 그러니까 우리 덴소 자본의 계열사가 직접 서명하게 만들고 우리 그 한국와이퍼에 대한 지분을 가지고 있는 덴소 와이퍼가 직접 사인하게 만드는, 직접 이것을 확약하게 만드는 과정을 가장 중심에 두고 저희들이 협약서를 마련했던 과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2019년, 2020년, 2021년까지 쭉 청산을 기획했던 흐름을 보면 거기에 핵심적인 것은 무엇이었냐면 회사가 준비한, 그 덴소 자본과 회사가 준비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대체 생산이었습니다. 대체 생산만 있다면 노동조합의 파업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파업을 무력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대체 생산을 기획하고 준비했던 과정들이 2021년 초부터 굉장히 치밀하게 드러났던 과정이 있어요. 결국은 뒤에서는 대체 생산을 하면서 앞에서는 고용협약을 하는 척하면서 실제로 2022년도부터는 이런저런 이유로 고용협약서를 차일피일 미루게 됩니다. 이행을 미루는 모습들을 보이게 되고 그것이 결정적으로 5월 달에는 사실상 이행하려는 의지가 없겠구나라는 저희들이 판단이 들어섰고 그 과정에서 저희들이 청산의 기획이 있는 거냐 계획이 있는 거냐 물었지만 대답을 하지 않는 모습으로 보이다가 결국은 2022년 7월에 청산 계획을 발표한 거죠. 다시 말하면 2021년도 초부터 대체 생산을 준비했던 것으로 실질적으로 실행의 단계에 들어섰던 것으로 보여지고 이 한국에서 덴소 자본이 단체 협약에 대해서 확약한다 할지라도 한국 사회에서 이 단체 협약이 무효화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 그래서 신의를 가지고 맺은 약속 따위는 버릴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덴소 자본의 태도를 보면서 굉장히 저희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는 과정이 있는 거죠. 첫 번째 이유는 덴소 자본이 글로벌 자본입니다. 이제 세계 자동차 4대 부품회사 중에 한 군데인데 지금 자동차 산업은 전반적으로 산업 전환 시기에 맞춰서 이 산업의 변화를 주고 있는 과정에 있어요. 그래서 전기차 시대로 나가기 위해서 친환경 사업으로 전환하면서 기존의 사업부에 관련해서 기존의 사업부를 정리해가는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덴소처럼 글로벌 자본들을 각국에 이제 자기 사업체를 두고 있는데 사실 본국의 고용에 관련해서는 아마 눈치를 보고 조심하면서 산업 전환을 이뤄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다른 나라에 있는 자기 사업체들을 정리하는 과정은 굉장히 무지막지하게 정리해가는 과정이 있어요. 요 축에서 지금 한국에 진출해 있는 전장사업부를 전반적으로 정리하는 흐름에서 와이퍼는 유지됨에도 불구하고 와이퍼는 전기차가 그러니까 전기차가 생산된다 할지라도 아직은 없어지는 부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돈이 안 되기 때문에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사업을 정리해야겠다라는 고민을 했던 과정이 있는 것 같고, 회사가 적자가 나서 회사를 청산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이것은 아까 그 첫 번째로 제기되었던 산업 전환 시기 이 사업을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기획적으로 적자를 만드는 구조를 기획했던 거죠. 그것이 2019년도, 2020년도에 내부 문건을 통해서, 내부 기밀 문건을 통해서 폭로되었던 내용들인데요.
네.
2019년도부터 물량을 줄이기 위한 2024년도까지 폐업을 하기 위한 흐름에서 이 물량을 쭉 줄이는 계획을 발표하고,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준비했던 게 뭐냐면 덴소코리아라는 덴소 자본의 같은 계열사와
네네.
여기 납품하는 한국 와이퍼 간의 내부 거래를 통해서 한국 와이퍼가 그 제조하는 제품에 대한 단가를 후려치기 한 거죠.
그 의도적인 적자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네. 네.
생산 단가보다 더 낮은, 그 제조 원가보다 더 낮은 단가를 책정하여 저희들한테 의도적인 매출액 축소 그리고 순이익 구조를 적자로 만드는 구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적자 구조를 만들고 이 적자로 인해서 우리는 청산해야 된다라는 자기 논리를 만드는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것이 19년, 20년도 내부 문건 자료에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거여서 그랬는지 회사 덴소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국정감사에서도 드러났지만 우리는 상관없는 회사다라고, 지분관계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상관없는 회사다라는 주장을 끝까지 굽히지 않고 있고, 한국와이퍼 역시 한국와이퍼는 청산되기 때문에 사실상 해줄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입장에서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사실 뭐 법적으로는 예.
계속 회사의 입장은 청산 이후에 이렇게 조합원들에게 지원책에 대해서만 논의할 수 있지 고용승계 방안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법적 공방 중이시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 부분 어떻게 좀 전망하시고 좀 그걸 통해서 그러면 이 사안에 좀 유의미한 좀 어떤 결과를 좀 바꿀 수 있도록 좀 그 결과 될 수 있을까요?
네.
판단 따라서.
저희가 협약서에 보면 이 협약을 지키지 않을 시에 손해배상을 조합원 1인당 1억 원씩을 지급하는 손해배상액을 책정했던 과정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1억 원을 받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이 협약서를 만들 때 가장 심혈을 기울였던 건 어떻게 이 협약서를 규제할 것인가, 이 협약서를 지키게 만들 것인가가 가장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손배 조항을 만들었고, 이 손배 조항을 만들어서 손해배상 소송을 하는 이유 역시나 손해배상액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하면서 실제로는 청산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본안소송, 손배소송이 들어가면서 동시에 단협금지, 단협 위반, 청산금지, 가처분 신청을 바로 넣었던 과정이 있어요. 결과는 일단 기각으로 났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청산의 절차에 관련한 부분은 법적 절차에 불과하고 그것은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가처분 신청을 통해서 금지할 수 없다라는 것이 법원의 입장이지만 굉장히 그 결과 결정문 자체는 유의미한 결론을 얻었습니다. 뭐냐면 사측과 저희들이 공방했던 핵심적인 내용이 고용협약서에 있는 청산에 대해서 노동조합과 합의해야 된다라는 조항에 관련해서 사측은 계속적으로 그것은 합의할 사항이 안 된다, 협의의 대상일 뿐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이번에 그 가처분 신청 결정문에 의거하면 청산 역시나 해산 결의와 청산 절차 두 가지로 나눠서 봐야 되고, 해산의 결의는 주주의 고유한 권한이지만 청산 절차는 한국와이퍼 사측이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한국와이퍼 노동조합과 합의해야 된다라고 단체 협약에 맺어져 있으면 합의를 해야 되는 사안이다라고 결정문에 기재해 주었고, 또 하나는 특히 청산 절차 중에 노동조합의 근로조건 관련해서는 단체 교섭의 대상이 된다라고 얘기해 주었기 때문에 저희들은 단체 협약상 노동조합과 구조조정을 비롯해서 정리해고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이 노동조합과 합의해야 되는 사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해고에 대해서 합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현재 해고금지 가처분 신청을 그 앞전 결정문에 따라서 현재 내어놓은 상황입니다.
지금 다투고 있는 부분은 좀 그 부분을 다투고 계시는 거예요.
예, 해고금지 가처분 신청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사실 뭐 얼마 전 뭐 화물연대 투쟁도 그렇고 이 정부의 어떤 뭐 노조에 대한 어떤 센스나 이제 소위 뭐 노동개혁을 좀 추구하는 약간 기조가 또 투쟁하시는데 좀 어려움으로 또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좀 다시 투쟁하시면서 좀 그런 거 좀 피부로 좀 느끼시는 부분 좀 있으실까요? 좀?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많죠. 이 뭐 불법적인 행위에 대해서 엄중 대응하겠다라고 얘기하는 정부와 이런 행안부 이런 입장들을 보면서 그러면 합법적으로 쟁취한 이 단체 협약에 대해서는 도대체 똑같은 법과 원칙을 잣대를 대고 있는 건지 정말로 궁금합니다. 노동자들한테는 불법적인 행위에 대해서 엄중 대응하겠다고 얘기하면서 자본에 대해서는 이렇게 합법적인 방법으로 타결한 단체 협약을 휴지 조각으로 만드는 자본에 대해서는 도대체 그 법과 원칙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처벌을 하지 않으면서 지금 농성장에 와서 고용노동부가 하는 행위라는 건 합의해라. 사측과 합의해라. 계속 특별근로감독의 결과도 내어오지 않으면서 합의를 종용하거나 혹은 농성장에 찾아와서 덴소코리아의 사용자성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우리한테 달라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특별근로감독을 통해서 한국와이퍼에 대해서 지배 개입했던 덴소코리아의 사용자성에 대한 증거를 찾아내야 될 주체가 고용노동부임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국정감사 때 지배 개입했던 자료들이 다 폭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 법과 원칙의 잣대로 처벌하지 못하는 고용노동부의 행태에 대해서 정말 분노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고용노동부에서 말하는 합의라는 뭐 어떤 정도 말씀하시는 건가요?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위로금 합의인 거죠. 고용승계는 포기하고 조합원들의 적절한 보상에 대해서 논의하라라는 얘기죠.
희망퇴직금 받고 나가라는 얘기죠.
네.
사실 뭐 국정감사 때도 이게 이슈가 됐던 사안이고 어쨌든 이렇게 기사를 보니까 이제 어쨌든 그 노동자분들의 어떤 사라지지 않은 권리에 대해서 사실 좀 국회가 나서줘야 될 부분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사실 이게 고용노동부 진정 사건으로 끝났으면 특별근로감독까지 왔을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국정감사를 거쳤기 때문에 특별근로감독을 받을 수 있었던 과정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상황을 보았을 때도 국회의 역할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법의 사각지대에 있거나 법의 처벌이 어렵지만 분명히 문제가 있는 사안에 대해서 국회에서 다뤄줘야 되고, 국회에서 다뤄지면서 우리나라의 법 개정이 필요하다면 그것을 문제 제기하고 다듬어야 되고 제정해야 되는 것이 국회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후에도 한국와이퍼 생존권의 문제에, 한국와이퍼 노동자들 생존권의 문제, 이 문제 걸려 있지만 이후에 외투자본 노동자들이 지금 76만 명에 육박하는 외투자본 노동자들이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국회의원들이 법 제정, 법 개정, 이런 활동들을, 그리고 국정감사를 통한 노동부의 역할을 강화하는 문제, 촉구하는 문제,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럼 당장은 이제 한국 와이파이 문제지만 말씀하신 대로 이게 뭐 언제든 그 외투 자본에 의한 회사의 노동자들이 겪을 수 있는 또 상황이니까 너무 국회 역할이 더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시민분들이 노동조합에 대한 오해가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한국 와이퍼 노동조합의 경우는 지역에서 사실상 활동을 꾸준하게 해왔던 노동조합 중에 하나고, 노동조합이 만들어지기 전에도 5,700만 원의 비정규직 노동자들 위한 기금을 만들어서 기부를 해왔던 노동조합입니다. 그래서 지역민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고 애정도 많이 받았던 과정이 있습니다. 지금도 저희가 투쟁한다고 얘기하니 시민 공동행동을 꾸려서 지금 45개의 단체가 모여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고, 그런 단체들이 모여서 활동을 하지만 실제로 그런 아까 포스터 같은 거를 붙이는 작업을 하신 건 정말 동네 주민들이 발품으로 지금 계속 자기 동네에 붙이기 이런 활동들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런 과정에서 우리 조합원들이 정말로 외롭지 않게 지역에서 따뜻한 지지와 응원을 받으면서 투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투쟁 대오가 6개월째 들어섰지만 흐트러짐 없이 지금 거의 초반기에 투쟁 처음에 조합원 수와 거의 동일하게 지금 투쟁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지부장님도 한 말씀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 한국와이퍼 상황에 이 책임의 한 축에는 또 현대자동차 자본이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우리나라 이제 최고 완성차 업체로서 1차 벤더, 2차 벤더, 3차 벤더 많은 부품사들을 직접 간접적으로 이렇게 관리 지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일어나는 지금 대량 해고 상황인데 충분히 현대차 자본이 어느 정도 개입을 하고 또 대체 생산에도 분명히 현대차가 개입이 돼 있기 때문에 부품사도 또 그러지 않아도 원래 개입이 돼 있고 이 상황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뒤에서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하고 있다고 저희는 파악하고 있고요. 그럼 이 상황에서도 현대자동차는 자기 역할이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법적으로 책임이 없기 때문에 이제 다 발뺌하는 모습만 보이고 있고 하지만 분명히 현대차도 분명히 책임이 있고 저희는 현대차에도 분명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책임 있게 이 상황을 좀 노동자들이 고용승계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요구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뭐 덴소코리아는 직접적으로 협약을 위반한 당사자로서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불법 우리나라의 노동법을 어겨가면서 지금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 거고, 이것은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외국 자본을 좀 더 규제할 수 있는 법이 있어야지 이게 좀 노동자들이 생존권을 보장할 수 있다. 지금 뭐 어제인가요? 오늘 뉴스 보니까 뭐죠? 그 기업 법인세 뭐 인하하니 뭐 인하를 하니 많이 그거 갖고 여야 다투고 있는데, 뭐 인하의 논리가 그거잖아요. 뭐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고용이 더 늘어난다 이런 논리인데, 지금 현실적으로 들어와 있는 외국 자본들이 고용을 얼마만큼 늘리고 있는지, 또 그들이 이렇게 떠나갈 때 노동자들은 어떤 신세가 되는지, 정말 고용이 늘어나고 있는 건지 양질의 고용인 건지 다 검토를 해봐야 되고, 들어올 때도 엄격히 받아야 되고 나갈 때도 노동자들이 어떻게 이 고용이 유지될 수 있는가 이런 방안이 없이 그냥 와서 이득만 획득하고 나가버리면 그 자기도 단물만 빨아먹고 나가는 식이니까 반드시 규제 방안이 있어야 된다 생각이 됩니다.
사실 그런 거를 어떻게 보면 뭐 국회도 국회지만 정부가 자국민 또 노동자들의 또 권리를 위해 권리와 또 고용 안정을 위해서 또 해야 될 일이 분명히 있는 건데 사실 좀 그런 거는 손 놓고 그냥 노조 때리기에만 <laughs> 열중하고 있는 상황이 좀.
상황이 지금 이렇게 돼서 이게 또 이제 이달 말로 회사가 영업 종료를 하고 1월 8일에 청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단식을 목숨 건 단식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더 이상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사실 없기 때문이에요.
네네.
예, 230여 명 가까운 우리 조합원들 생존권이 지금 완전히 다 한글이 무시되고 다 길거리에 나왔게 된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었고, 그나마 저희가 이렇게 하면서 뭐 이렇게 언론에도 조금씩 보도되고 뭐 정치권에서도 조금 뒤다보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 문제가 어느 정도 실마리가 잡힐 때까지는, 뭔가 해결될 때까지는 단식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애절한 상황입니다.